네, 수요 예배에 에스라 8장 말씀 나누면서 큰 은혜 갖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에스라는 율법학자이자 제사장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이 다시금 재건이 됐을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첫 번째는 뭐냐면 왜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부셨냐는 거죠. 왜 예루살렘 성전이 이민족의 침입을 받았을까요? 라고 여러분에게 전하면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고 싶으세요? 죄를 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몸입니다. 하나님의 몸은 거룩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몸은 성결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몸을 나타내는 표적과 지혜가 행해지는 예루살렘 성전이 왜 망하냐는 거예요. 일반적인 종교에서는 이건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하나님이 능력이 계시고 하나님이 모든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들을 다 물리쳐서 죽이면 되지 왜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게 됩니까? 라는 그와 같은 접근법으로 종교적인 걸 바라보죠. 근데 하나님은 안 그러십니다. 우리의 유일하신 신, 참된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이 참된 신이냐면 생명이시기 때문에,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일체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 참된 신, 유일하신 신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 신들 중에 하나님이 우두머리야 라는 헬라적인 종교관이 아니라 신들은 없습니다. 신이 아닌 것을 신이라고 여기는 거짓된 것들을 있을 뿐 정말 참된 생명과 영원함과 일체성을 가진 건 누구밖에 없으시다. 하나님 한 분. 그래서 신, 유일신, 유일하신 신, 하나님만을 믿는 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기독교라는 것을 첫 번째로 꼭 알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참된 신이기 때문에, 오직 유일한 신이기 때문에 그가 우리와 함께 우리에게 허락된 성전에서 있고 싶어도 두 가지가 죄로 물들게 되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예루살렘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예루살렘은 왜 무너졌을까요?
하나님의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것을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제단입니다. 하나님의 제단이 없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 제사장들이 부패하고 제물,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정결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의 것인 하나님의 제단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어제까지만 해도 거룩한 제물과 정결한 제물로 제사장이 드렸는데 오늘 불의한 제사장과 정결하지 못한 제물이 드려지면 그곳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그 제단은 침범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침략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의 하나님의 것은 뭡니까?
제물,
하나님이 주신 율법, 하나님이 주신 법, 다시 말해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세상에서만 적용되는 게 하나님의 법인데 그것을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서 이 땅에 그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 법은 아브라함이 따랐고 이삭이 따랐고 야곱이 따랐던 거예요. 또 모세의 법이 그 법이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한 성령의 법이 그 법, 다시 말해 세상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의 것이 그 나라 백성들이 어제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따랐다가 지켰다가 오늘 그 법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통치 권위와 권세는 어떻게 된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의 통치 권위와 권세가 사라지니까 그 백성은 뭐 당할 수 있는 거예요? 침략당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첫 번째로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예루살렘 성전은 두 가지를 잃은 거예요. 뭐를 잃은 거예요? 제단을 잃은 거고 하나님의 법을 잃었기 때문에 그들은 침략당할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보호함을 받지 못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된 거예요.
제단과
그럼 다시 두 번째 질문을 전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없어지신 겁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가 찾을 수가 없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에 주목하셔야 돼요. 그들이 제단을 잃었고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사람의 법으로 만들어서 예루살렘에 무너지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고 해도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유일하신 신이기 때문에 생명과 일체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떠한 제약이 가리거나 없앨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오늘 에스라 8장과 같이 에스라가 율법학자이자 제사장이라는 그 온전하고 거룩한 성결한 그런 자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다시금 예루살렘, 재건된 예루살렘에 누구의 제단을? 하나님의 제단을, 누구의 어떤 법을? 하나님의 법을 세워짐이 가능하게 된 거라는 거예요. 이걸 오늘날 우리가 적용을 한다면 우리가 어제까지만 해도 사람의 법을 따르고 하나님의 제단에 불의한 제물들을 드렸다 할지라도 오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정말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신다, 안 만나주신다? 만나주신다. 그래서 어제까지는 죄인 됐을지라도 오늘 우리의 제단은 하나님의 제단이 될 수 있고 오늘 우리가 행하고 생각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몸을 통해서 실현할 수 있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우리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아멘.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 전하고자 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제단과 하나님의 율법의 특징은 하나님의 제단은 거룩함이고 하나님의 법의 특징은 성결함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거룩함과 성결함을 동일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성화와 성결과 영화라는 것들의 여러 가지 표현을 써가면서 구별하고 있고 혹은 통합적으로도 그 의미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이 순간까지 깨달은 저의 깨달음으로 여러분에게 전한다면 거룩함과 성결한 것은 다른 것이다. 어떻게 다른 것이냐? 하지만 우리들은 거룩한 자는 성결해야 돼서 거룩과 성결은 동시에 나타나야지만 온전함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마지막 세 번째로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것은 무엇일까요?
거룩한 거는 하나님의만 가지고 가시.
특성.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 거룩하다는 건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은 하나님의 특성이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받은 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결한.
No, no, no. 거룩한 자가 되는 거라. 하나님이 거룩함으로 하나님에게 속한 것을 받은 자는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그가 어떠한 신분이나 어떠한 상태나 어떠한 모습이냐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것을 받은 자는 뭐한 거다? 거룩한 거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에스라 8장에서 있잖아요. 성전의 건축을 했었을 때에 에스라와 함께 돌아가는 자들이 그들이 거룩한 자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왜냐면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데 그냥 내가 예루살렘에 재건된 데서 살고 싶어 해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들이 뭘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제단에 드려져야 될 금과 은과 그릇과 기구들을 그들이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그럼 그들은 일반적인 사람에 불과한데 포로에 불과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가는 금과 은과 그릇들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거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뭐 한 거예요?
거룩한.
거룩한 거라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은요, 보호하심을 받는 거예요. 누구 걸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보호함을 받는 거예요. 이스라엘인들을 하나님이 왜 보호해 줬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뭘 가지고 있었습니까? 제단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인들을 보호하고 예루살렘을 지킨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것을 사라지게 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해준다, 못 보호해준다. 보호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그들에겐 거룩함이 없기 때문에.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적용을 합시다. 목사님, 왜 예수를 믿는 자만 구원을 받습니까? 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까? 우리 이런 질문을 하는 많은 사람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은 명확하게 얘기해 줘야 돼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보호받는 것은 그 사람 때문에 보호받는 게 아니라 예수가 누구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 유일한 거룩한 제물이기 때문에, 또 유일한 거룩한 제사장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들은 그가 지식이 없던, 그가 가난하던, 그가 곤란과 역경에 쌓여 있던 그는 뭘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의 내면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자가 누구냐? 거룩한 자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자가 거룩한 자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교회에 나오는 자는 온전하냐?
아멘.
그는 부족함이 없냐? 그는 강하냐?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한 예수와 함께해서 거룩함을 갖고 있지만 그에게는 여전히 겉사람의 약함이 있다 없다? 있다. 이 겉사람이 뭐냐? 사람의 법을 따르는 자, 인간의 법을 따르는 것이 겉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결한 자는 어떤 자가 되는 겁니까? 성결한 자는 거룩한 것을 자기의 이기적인 사람의 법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거룩한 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형제를 위하여 사용하기 위해서 뭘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게 뭐가 되는 거예요? 성결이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성결한 것은 어떤 것이 성결한 거냐? 약속을 지키고 운행하는 자가 성결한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우리들의 단어로 말하면 정직하다고 얘기하죠. 정직하다는 것은 거짓이 없다는 건데, 거짓이 없는 것은 뭐냐면 서로의 약속을 잘 준행하는 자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정직하다고 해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는 자는 어떤 자가 되는 거예요? 성결한 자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굳이 구분하자면 제단에 있어서 제단에 있어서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제단으로 나오는 자들은 그들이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치유해주고 그들을 보호해줬던 그런 능력을 행하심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 교회가 하는 역할 중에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예배에 있어서는 차별이 있으면 안 됩니다. 예수를 영접한 모든 자들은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림을 허해야 돼요. 눈으로 봤을 때에 여러 가지 부족한 모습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누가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룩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아무리 겉이 멀쩡하고 아무리 보기에는 뛰어나고 괜찮다라고 보아더라도 그 속에 뭐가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이 없다면 그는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속에는 귀신이 있는 거고 그 속에는 악함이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예배를 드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종교 다원주의, 모든 종교에는 하나님이 다 있어. 우리 함께 예배드리면 다 하나님이 즐거워해, 받으셔. 이와 같은 사단의 꼬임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오직 한 분 구원자를 인정하지 않는 자와는 함께 제단을 공유해서는 안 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그 제단이 보다 실제적인 변화와 아름다운 공동체의 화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모두가 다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부족한 자로서 예수를 영접해서 예수의 제자로 왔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된 자들은 모두가 다 예수의 법을 지킴으로 서로 온전하고 성결해져야 됩니다. 예수의 제자가 된 이후에 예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자는 예수를 팔아먹는 가룟 유다와 같아요. 교회에 함께 옴으로 예수의 법을 지켜야 되는데 교회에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만 하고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자는 언젠간 목사를 팔아먹고 장로를 팔아먹고 권사를 팔아먹고 교회를 팔아먹는 예수를 파는 가룟 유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행복나눔 교회에서 성결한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함께 공동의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지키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 에스라가 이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제사장을 세울 수 있고 성결한 법을 지킬 수 있는 에스라를 새롭게 재건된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을 통해서 함께 이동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행복나눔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제단, 응답이 있는 제단이 되기 위해 또 공동체가 예수를 팔지 않고 예수의 미션과 예수의 복음을 더 전할 수 있는 성장한 장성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몸이 되기 위해서 성결한 그 약속을 지킴으로 성결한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